지금 파일링이 안 된 부분에 직각점 보이시죠? 파일링이 된 거 보세요. 지금 몇 번 안 했어요. 여러분, 네일그랜마를 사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일이 좋아 네일로 빛나는 샤이니스의 채널 네일그랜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네일 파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그동안 자연 네일 파일링이나 인조 네일 파일링, 인조 네일 표면에 대한 파일링, 여러 가지 네일 파일링에 대해서 정말 많은 문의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네일 파일은 무엇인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 네일 파일을 사용할 때 자연 네일에는 어떻게 적용하는지, 인조 네일에는 어떻게 적용하는지, 네일 파일 사용 순서와 그때그때마다 쓰이는 파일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총망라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예쁜 색종이를 준비해 봤어요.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이에요. 자, 여러분들도 눈치채셨겠지만 이거는 free edge 모양에 대하여 제가 준비해 본 거예요. 노란색은 딱 봐도 square shape이겠죠? 자, 그러면 파랑색 딱 보면 square off다 하고 느껴지시죠? 주황색은 어디에도 각이 없는 라운드, 보라색 oval shape입니다. 핑크 point shape이에요. 이 모든 쉐입을 딱 정리해서 놓으니까 너무나도 멋진 컬러 퍼레이드가 되어버렸어요. 자, 우리 좀 쉽게 자연 네일 free edge shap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파일을 grit수별로 쭉 나열해 보았어요. 백 grit, 백오십 grit, 백팔십 grit, 요것도 백팔십 grit, 요것도 백팔십 grit, 이백사십 grit, 사백 grit. 우드 파일은 백팔십, 이백사십 양면 그렇게 다르게 된 grit입니다. 이거는 광내는 버퍼예요. 광내는 버퍼는 이쪽 면은 사백 grit, 이쪽 면은 사천 grit. 이 전체가 다 이백오십에서 삼백 grit 사이고요. 요 버퍼는 앞면은 백 grit, 또 다른 면은 백팔십 grit, 한 면은 백팔십 grit, 또 다른 면은 이백팔십 grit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지알아이티라는 grit이라는 단위를 지금 설명해 드렸는데요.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정사각형 면적 안에 작은 모래알 같은 입자들이 몇 개 들어있느냐에 따라서 몇 grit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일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의 면적 안에 백 개의 알이 모여있다 하면 백 grit이 되는 거고요. 백팔십 개가 모여있다 하면 백팔십 grit이 되는 거예요. 이백사십 개가 모여있으면 이백사십 grit이에요. 그러면 분명히 요 면적 안에 더 많은 입자를 넣기 위해서는 그 돌들을 더 쪼개야 되겠죠. 사천 개까지 쪼개봅시다. 그럼 사천 grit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가 많을수록 아주 보드라운 파일이 되는 거고요. 우리가 백 grit이라고 하는 것을 찾아볼까요? 백 grit.
거칠거칠하죠? 여러분, 여러분의 손에 고운 입자의 파일로 파일링하고 싶으세요? 아니면 거친 입자의 파일로 파일링하고 싶으세요? 물론 고운 입자가 모여있는 파일로 파일링 하시고 싶을 거예요. 그래서 자연 네일은 백팔십 grit 이상의 파일로 파일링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우리가 파일링 한다 하면 어디를 파일링을 하는 걸까요? 네, free edge라고 하는 자라나온 손톱 부분의 길이를 조절하기 위해서 파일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집에서 손톱깎이로 손톱이나 발톱을 자를 때 어디를 자르세요? 그곳을 우리는 free edge라고 합니다. 그 free edge를 길이를 조절할 때 여태까지는 손톱깎이를 사용하셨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부터 백팔십 grit 이상의 네일 파일을 사용하여 길이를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손톱깎이로 조절을 해야 좀 시원시원하게 팍팍 잘리는데 언제 파일링 해가지고 손톱의 길이를 조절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파일로 파일링 해보세요. 굉장히 빨리 길이가 조절된답니다. 우리가 그런 실습을 오늘 해볼 건데요. 먼저 손톱의 구조라든지 어떻게 파일링을 해야 건강한 손톱을 유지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색종이를 준비했어요. 이 부분이 free edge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 부분이 지저분한 큐티클이 자라나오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이 proximal nail fold 부분이겠죠. 약간 단단한 피부로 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우리가 니퍼로 잘라내는 부분은 이 선을 넘어서면 안 되겠죠. 이 선을 넘어가면 피가 나거나 또 상처가 있는 부분이라서 우리는 이렇게 너저분한 큐티클들을 잘라냅니다. 이 free edge의 모양이 square거나 또는 살짝 각을 없앤 square off거나 둥근 round거나 oval이거나 포인트를 만들어 나갈 겁니다. 이 free edge 부분의 길이를 조절하면서 모양을 만들어내는 거죠. 이것을 free edge의 길이 조절 또는 free edge의 형태 만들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손톱을 자연 네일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길이를 조절해 볼게요. 백팔십 grit 이상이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는 wood file 또는 백팔십 grit의 파일, 이건 zebra file이거든요. 또는 zebra file 중에 반달 파일 또는 아주 얇은 파일, 이백사십 파일, 그리고 사백 grit 파일, 어떤 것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사백 grit을 사용해서 파일링 하겠습니다. 자, 일방통행합니다. 일방통행. 일방통행 하는데요. 우리 손톱은 몇 겹으로 되어 있는지 아세요? 우리 손톱은 한 겹, 두 겹, 이렇게 세 겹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한 겹처럼 눌러붙어 있는 거죠. 단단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것을 일방 통행하지 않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얘네가 막 벌어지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어디가 막 상처가 나고 찢어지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일방통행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 겹의 손톱 중에 맨 위에 있는 첫 번째 겹, 사실 잘 보면 세로줄 모양으로 결이 나와 있어요. 이 맨 위에 층은 단단하고 탄탄해요. 두 번째 레이어의 요 겹은요, 가로로 되어 있어요, 줄이. 그리고 세 겹 중에 가장 폭신하고 두꺼워요. 맨 밑에 있는 층은요, 세로줄 모양으로 조성되어 있으면서 요철이 있어요. 그래서 요 요철은 네일 베드의 요철과 같이 접합이 되거든요. 손톱을 받쳐주는 네일 베드도 약간 올록볼록한 요철이 있어요. 그래서 기차가 네일 위에서 달리듯이 앞으로 쭉쭉쭉쭉 자라나게 되는 거고요. 손톱은 케라틴이라는 경단백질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단단하고 탄탄하면서도 유분과 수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탄성이 있는 거예요. 질긴 거죠. 이 모든 것이 유연한 손톱, 탄성 있는 손톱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손톱이 살에서 분리되는 이 프리 엣지 부분, 손톱에 충격이 탁 들어오면 여기서 찢어지기 시작을 하거든요. 이렇게 찢어지든지 이렇게 찢어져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뚝 찢어지는 거죠. 이렇게 찢어지거나. 그러면 여러분들 이 종이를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찢어지는 게 아니라 겹겹이 상처를 많이 내죠. 직선으로 칼 자르듯이 탁 잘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손톱이 거기서부터 겹겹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세로로 찢어지지 않을까요? 중간층이 폭신하고 두꺼운 층이 가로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손톱은 너무나도 다행히도 충격이 들어오면 이렇게 가로로 찢어지는 겁니다. 손톱에 대해서는 좀 알아봤고요. 이제부터 파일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square shape를 해보도록 할게요. 스퀘어 쉐입이라고 하면 프리 엣지가 정사각형인 것을 말해요. 각이 완벽하게 살아있는 거, 우리 손톱을 이렇게 굴렸어요. 이 상태에서 프리 엣지 부분이 각이 있는 거거든요. 백팔십 grit을 사용해서 파일링을 해볼게요. 파일을 잡을 때에는 삼분의 일의 지점의 맨 끝을 예쁘게 잡으시고 이렇게 잡다가 툭 떨어뜨릴 만큼 아주 가볍게 잡는 거예요. 가볍게 잡고 착 올려놓은 다음에 일방통행하는 겁니다. 자연 네일이라고 생각합시다. 왔다 갔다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면 세 층으로 되어 있는 손톱이 후루루룩 분리될 수도 있고 약해질 수도 있어요. 일방통행을 해서 만들어진 이 쉐입을 한번 봐요. 요 사이드 부분이 완전히 직각이 된 것 스퀘어 쉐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발톱에 권장하고요. 인조 네일 대회 쉐입으로 square shape이 많이 이렇게 문제로 나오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잡아볼 쉐입은 square off shape이에요. Square off shape을 잡기 전에 스퀘어 쉐입으로 먼저 잡아보겠습니다. 자, 똑바로 일자로 일방통행하겠습니다. Square off shape은 사이드로 들어가서 사십오 도 각도로 해서 여기 몇 번, 또 반대 몇 번 이렇게 갈아줄 수도 있고요. 또 하나의 쉬운 방법은 구십 도로 두었던 파일을 사십오 도 각도로 뉘어요. 그래서 각 모서리에 이렇게 대주는 거예요. 사십오 도 각도에서 점점 점점 직각으로 세워주는 거예요. 자, 사십오 도 각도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점점 점점 직각이 되면 멈춰요. 자, 그리고 결과를 한번 볼까요? 이렇게 square off shape이 잡혔습니다. 약간 라운드가 되었죠. Square shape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square shape입니다. 그리고 square off shape이에요. 자, 이제 round shape으로 가볼까요? Round shape은 손톱을 이렇게 반으로 나눴을 때 좌우 대칭이 정확하게 원인 라운드 형태라서 라운드라고 해요. 자, 한번 라운드를 잡아볼게요. 사십오 도 각도로 일단 각에다가 파일을 대겠습니다. 그리고 요 중간을 향해서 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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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금. 자, 파일은 지금 사십오 도 각도로 누인 상태예요. 누인 상태로 야금, 야금하고 갈 길이 머네 이러면서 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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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금 중간까지 옵니다. 중간에 와서는 계속 갈면 그 부분이 너무 각지고 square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스트레이트로 만들지 않으려면 중간에 왔을 땐 딱 멈춰야 돼요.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실래요? 자, 이쪽은 이렇게 filing이 됐어요. 반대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표시 많이 나죠, 여러분? 이 부분은 그냥 네모로 살아있어요. 그런데 filing을 야금야금 조금씩 한 부분으로 넘어가 보면 짠! 이렇게나 많이 filing이 돼 있어요. 중간까지 각이 후 지면서 라운드 되어 있어요. 너무나 많이 표시나죠. 이쪽도 filing을 해서 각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거스름이를 버퍼로 한번 없애보겠습니다. 물티슈로 정리해 볼게요. 라운드가 과연 어떤 모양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도 각이 없고 앞에는 동그란 라운드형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부터 우리는 oval로 가보겠습니다. 이 라운드에 비해서 약간 길쭉한 형태의 shape입니다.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라운드는요, stress point라고 하는 부분에서부터 어느 정도라도 스트레이트가 살아 있으면서 각이 없어지면서 앞이 둥근 건 라운드예요. Square shape, square off shape, round shape은 손톱의 각에서부터 갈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oval shape은 stress point에서부터 갈아요. 여기가 시작점이에요. 파일링 해볼게요. 일단은 일직선상에 파일을 넣겠습니다. 넣으면서 앞으로 살짝 파일을 사십오 도 각도로 세우면서 야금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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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톱의 중간까지 나오는 겁니다. 처음에는 stress point에 파일을 바짝 뉘어서 집어넣어요. 집어넣으면서 앞으로 나오면서 이렇게 세워지죠. 점점 이렇게 세워지는 거예요. 점점 세워지는데 사십오 도 정도까지 세우는 거예요. 앞으로 올 때는 지금 filing이 안 된 부분에 직각점 보이시죠? filing이 된 거 보세요. 지금 몇 번 안 했어요. 일방통행으로 쑥쑥쑥쑥 갈면 너무나도 잘 filing이 됩니다. 달걀의 뾰족한 부분처럼 부드럽게 filing이 딱 되었어요. 자, 이제 반대쪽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좌우가 대칭이 잘 되는지를 봐가면서 우리는 filing을 합니다. 이렇게 오벌로 손톱을 완성했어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들 손에 한다 그러면 어떤 쉐입 하고 싶으세요? 저는 다 할래요. 자, 이제는 새끼 손톱에 포인트 쉐입만 남았습니다. 포인트 쉐입은 이렇게 뾰족한 느낌을 포인트 쉐입이라고 해요. 포인트 쉐입 요즘 좀 하시죠? 포인트 쉐입도 oval shape과 마찬가지로 스트레스 포인트에서부터 filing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더 얇고 가벼운 라이트 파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스 포인트에 파일을 바짝 밀어 넣은 상태에서는 파일이 완전히 누웠어요. 이렇게 누운 상태로 시작을 하지만 하다 보면 얘가 이렇게 앞으로 가면서 사십오 도 정도로 선다는 거죠. 일방통행 할게요. 엄지손톱으로 새끼손톱을 딱 받치겠습니다. 어, 훨씬 쉽네요. 자, 중간까지 뾰족하게 올게요. 다시 스트레스 포인트에서부터 출발하여 손톱의 중간까지 뾰족하게 조금 더 깊은 느낌을 가지고 나오겠습니다. 자, 중간까지 왔을 때 스탑 하면 조금 날렵하고 뾰족하게 됐죠. 어느 정도 뾰족하게 만들어졌어요. 이쪽에서만 보면 포인트 쉐입이에요. 그죠? 그런데 filing이 안 된 곳을 한번 딱 보면 그냥 직선이 그대로 남아있네요. 너무 차이가 나지 않아요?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하면서 좌우 대칭을 만들어 나갑니다. 어느 정도 좌우 대칭이 맞나 볼까요? 아, 맞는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습니다. 자, 털어내는 거 궁금하실 것 같아서요. 이런 옐로우 버퍼 사용하셔도 좋고요. 이런 모서리를 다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 망고 버퍼라고 하는데요. 이 버퍼는 되게 보드라워요. 각도 날카롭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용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런 사각 버퍼를 사용하셔도 되고, 이런 반달 버퍼를 사용해서 밑을 쫙 깨끗하게 먼지를 털어내셔도 됩니다. 이런 후에 물티슈 같은 것으로 사용을 해서 깨끗하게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다섯 개 쉐입을 다 잡아봤는데 피부 전체에 오일 크레용, 음, 라벤더 향을 발라볼게요. 총정리 한번 해볼게요. 노란색은 스퀘어, 파랑색은 square off, 주황색은 라운드, 보라색은 오벌, 핑크는 포인트였어요. 여러분들하고 함께 작업한 제 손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스퀘어부터 보여드릴게요. 스퀘어 사이드도 정확하게 각이 살아있습니다. 반대쪽도 각이 살아있습니다. Square off shape은 앞은 스트레이트, 요 선은 스트레이트인데 어, 사이드가 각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옆 사이드 스트레이트는 살아있어요. 여기 모서리 각만 날아간 것을 square off라고 합니다. 라운드입니다. 오, 정말 앞이 라운드네요. 옆을 한번 볼까요? 요 스트레이트 선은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으면서 여기서부터 라운드가 시작되면서 쫙 라운드, 반대쪽도 스트레이트 선은 살아있습니다. 이것을 round shape이라고 합니다. 어머머, oval shape, round shape 정말 다르네요. Round shape은 옆선이 직선으로 살아있네요. 그런데 oval shape은 스트레스 포인트에서부터 각이 완전히 사라진, 그러니까 직선이 사라지고 둥글게 만들어졌지만 앞은 살짝 쿵 뾰족하게 된 이 shape을 oval shape이라고 합니다. Point shape 데려와 보니까 정말 끝이 포인트 이렇게 소리쳐 부르는 것 같아요. 요 끝이 뾰족하죠. Oval보다 훨씬 더 뾰족합니다. 백팔십 파일, 이백사십 grit 파일, 백팔십 파일, wood 파일은 이백 정도의 grit이고요. Washable 파일이라고 필름지로 되어 있는 파일이 있어요. 이것은 사백 grit이에요. 다른 파일들은 원단이 좀 다르죠. 요거는 zebra 원단이라는 걸로 되어 있고, 이것은 wood 느낌이 나는 원단으로 되어 있고, 이 원단은 필름 원단이에요. 원단과 상관없이 grit수만 본다면 백팔십 grit 이상의 파일을 자연 네일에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아주 보드라운 grit의 파일로 파일링 하고 싶다 하시면 여러분들 washable 파일, 요 필름 원단으로 되어 있는 사백 grit을 권합니다. 너무 고와서 파일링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지만 정말 filing이 잘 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filing이 되는지 먼지 나오는 것을 보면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테니까 filing 하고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dust가 나오는 거 보이시죠? filing이 굉장히 빨리 진행되고 있습니다. 길이가 쭉쭉 줄고 있어요. 진동도 거의 없으면서 자연 네일을 안전하게 filing 해주는 washable 파일입니다. 왜 washable인지 아세요? 이거 물티슈로 이 먼지를 닦으면 닦아져요. 제가 알코올로 한번 닦아볼게요. 이렇게 먼지가 싹 없어집니다. 여러분, 제가 free edge shape에 대해서는 다 한 번씩 만드는 방법도 설명하고 실기로도 보여드리기도 했는데, 파일 하나하나의 설명과 자세하게 쓰는 방법은 인조 네일을 통해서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인조 네일은 손톱의 전체 면을 filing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파일의 활용 방법을 많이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인조 네일 파일링 편에서 만나요. 네일그랜마였습니다.